이상호 머리! 이상호! 장신 공격수 이상호가 오늘 경기
텔리스 미안해. 너는 우리 팀에서 설 자리가 없다. 잠깐만, 일단 마샬 너 나가. 너는 내 팀에서 뛸 수 없어. 도니 반더베이크 미안해. 네가 설 자리는 없다.
밀어줍니다. 더브라이너 루니를 막아냈고요. 정말 잘 막았습니다. 자,
아, 이게 팀이야! 이게 팀이야! 이 쓰레기들아! 축구하지마. 축구하지마 이 쓰레기들아! 안돼! 아, 안돼! 고생했어, 고생했어. 그래도 데뷔골도 넣었고 나쁘지 않았어. 평점도 나쁘지 않게 받았네. 보니페이스 없었으면 좆될 뻔하긴 했다. 야, 수석코치 네가 나가. 근데 존나 재밌다. 이거 재밌다. 존나 재밌네 FM. 아, 근데 내가 지금 수비수가 너무 많은데 불필요하게. 아, 이거 맥과이어에다가 저거까지 있으니까 수비수가 너무 많네 지금. 아, 이거 다음 시즌에 요 정리하고 카제미루 자리에 한 명 딱 영입하면 깔끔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요 자리에 카제미루 말고 지금 요 자리에 딱 그냥 마이누 딱 키우면 딱인데. 아, 마이누 딱 키우고 싶은데 그냥 카제미루 그냥 선발 뺄까? 그래, 나 마이누 키울래 그냥. 이걸로 가자. 그래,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이게 낫겠다. 좋다, 이걸로 가자. 잠깐, 다음 경기가 토트넘이네? 잠깐만, 이거 소니와 김민재의 대결. 멤버 좀 보자. 우도기, 벤데이비스, 로메로, 포로, 비수마, 사르, 소니. 아, 손케에다가 대한, 클루셉스키에다가 메디슨까지 있네. <laughs> 잠깐만, 맨시티, 아스날, 토트넘 1승씩 했네. 리버풀 비겼고 첼시 졌네. 일단 확인. 쇼야 좀 돌아와라. 쇼 완전 회복됐다고? 어디? 브라보! 브라보! 자, 훈련 들어가자. 루크쇼. 펩 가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를 영광으로 이끌어. 퍽. 내가 널 잡아줄게 펩. 기다려라, 내가 간다. 자, 가자 얘들아. 준비하고 준비해. 자, 얘들아, 오늘은 반드시 이겨야 되는 경기다. 반드시 승리해라. 알겠나? 야, 이 새끼들아! 보니페이스, 지난 경기처럼만 플레이해주면 된다. 가자! 동기부여 됐지? 잠깐, 래시포드, 너는 오늘 부담을 가질 필요는 전혀 없어. 알겠어? 긴장 풀고. 그렇지. 가르나초, 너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다오. 좋았어. 후페, 널 믿는다. 후페. 그리고 마이누, 너는 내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경기를 보여줘. 내가 지금 카제미루 선발 싹 다 빼고 너만 밀고 있거든. 지금 현지 언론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많아. 네가 보여줘야 돼. 알겠어?
이 새끼야 왜 자, 그리고 라이스 널 믿는다. 가서 상황을 바꿔놔. 알겠어? 자, 수비들은 오늘 단단한 수비가 필요하다. 나가서 날 자랑스럽게 만들어줘라. 아이, Let's go. 자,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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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상대는 빨라. 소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상대 빠르기 때문에 해리케인 마무리도 조심해야 돼. 이거 오늘은 우리 센터박 수비형이 잘해줘야 돼. 자, 비사카 가자 가자. 자, 나초야 한번 뛰어주면서 마이누 찔러 올려 올려 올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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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잠깐, 나 오늘 보니페이스 너한테 주문할 거 있어. 너 오늘 있잖아, 너 슈팅을 좀 자주 해. 오케이? 그리고 래시포드 너한테도 할 말 있어. 넌 오늘 드리블을 자주 해. 슈팅을 많이 하란 말이야. 오케이? 브라보! Go go go! 자, 부페야 보여주자. 부페야 가자. 때려도 되고 위에도 있어. 새끼 비카리오 잘 막네. 잠깐, 부페 너 방금 잘 찼어. 브라보! 브라보! 칭찬. 잠깐만, 여기 좀 조심해야 돼. 해리케인 조심해. 해리케인 잘 막아. 해리케인! 그렇지, 브라보! 나초! 나초! 나초야! 설마! 설마! 아, 가자. 아, 부더벌 좀 띄워줘 얘들아. 나초만 뛰냐. 패스! 가자! 마이누! 마이누! 아, 너무 무각슛 때렸다 방금은. 야, 열정있게 열정있게 마! 나초! 나초! 가라! 어? 아, 굴절. 아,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 나초가 잘했어. 브라보! 나초! 브라보! Come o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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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케인, 케인! 아니, 비사카야. 씨발, 이걸 뺏으려고 그냥 이렇게 달려들면 어떡해. 그럼 공간 바로 열리잖아. 니 때문이야. 야, 너 나가. 나가, 새끼야, 그냥. 야, 나 나가. 잠깐만. 나초 설마? 설마. 아, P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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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PK! 누구 차냐? 아, 래시포드구나. 가, 보여줘. 래시포! 야, 이 개새끼야!
아! 아니 저걸 놓치냐 래시포드? 일단 루크쇼 너는 여기까지가 맞아. 지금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 걱정돼서 그래. 걱정돼. 달로야 네가 한번 가자. 아 이거 네가 한번 가야겠다. 와 잠깐만, 이러면 비사카가 계속 저기 뛰어야 되는데. 산초 너 한번 믿어볼게. 가자. Let's go. 아 보니페이스가 오늘 좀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지, 비사카 잡았으니까 연결하면서 가보자. 자 부페야 연결하면서. 그렇지. 킴 패스 좋고 가자. 패스 가자 가자. 보니페이스 두 경기 두 골 이거야. 보니페이스. 와 연계 좆된다. 야 김민재 연계. 와 패스부터 가나초 이거 살리고 마이누 잡고 패스 주고. 와 보페 마무리. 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리고 나초야 너 너무 잘했어. 아니 너 더 열심히 해. 나초, 나는 나초를 강하게 키울 거야. 불만이야? 너 나가 그러면. 안토니 너 들어가. 난 쟤 강하게 키울 거야. 유스는 그렇게 커야 돼. 먹히는 거 아야야야 그라. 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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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달러 좋아 달러 좋아요. 루니 패스 좋고. 야야야야야. 그렇지. 센추. 야 야! 나이스 수비! 리산마! 잠깐 전술 지금부터 바꾸도록 하겠다. 보니페이스 고생했다. 맥토미니 보니페이스 대신 들어가. 그리고 너 밑으로 내려. 됐다. 요 정도가 깔끔할 것 같아. 가자. 수비해 수비해. 괜찮아. 수비하면 돼. 맥토미니 가자. 마이누 마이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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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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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아이라 이 새끼야. 오른발을 왼발만 써 그냥. 가자. 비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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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때려 때려 때려. 아우 까비. 아 6분? 그렇지. 우리 수비 많다. 수비 많다. 수비 많아. 수비 수비 수비. 걸어 잠가 걸어 잠가. 비사카. 아 나이스. 캠 캠 캠 캠 막아줘. 야야야 뭐야? 아니 뭐해 얘들아. 야, 우와, 야. 아니 수비 숫자도 늘려줬잖아. 아씨. 하나만 가자 제발 하나만. 야야야야야. 아 뭐해!
아 진짜. 아 개새끼들이! 이 씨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니 이기고 있다가 또 왜 이러는 건데 또. 야야야, 엎드려 뻗쳐 이 개새끼들아. 엎드려 뻗쳐! 도저히 눈 뜨고 못 볼 정도로 완벽하게 부끄러운 경기력이었다. 이 쓰레기들아. 아! 아씨. 아씨. 아니 다 이긴 거를 무슨, 아니 90분에 처먹히냐 90분에. 아 뭐해 진짜. 기자회견 도망갈 거야. 안 해, 안 해. 나 참석 안 할 거야. 수석코치 니가 나가. 니가 나 못해. 나 이런 상황에서 못해 지금. 니가 해. 자, 브렌트포드 잡으러 가자. 자, 출전하자 얘들아. 자, 오늘은 간단하게 얘기하겠다. 진짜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경기다. 너희도 알겠지? 반드시 승리하고 돌아와라. 알겠나? 아무도 반응이 없어? 이 새끼들이. 야, 수비수들 나가서 너희를 믿는다. 가서 상황을 바꿔 놔라. 미드필더들, 오늘은 미드필더를 장악할 필요가 있다. 너희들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 공격수들, 너희는 오늘 날카로운 결정력을 좀 보여주길 바랄게. 어? 가자. 자, 들어가자. 오늘은 수중전이다. 낮게 깔아서 많이 차야 돼 얘들아. 패스 좋아 마이누. 라이스 패스 좋고 달로. 라이스 패스 좋아. 나초야 패스 주고 달로 올려. 라이스 때려. 아 브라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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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했어 잘했어. 사이드 잘 막아줘야 돼. 뭐야 뭐야 뭐야. 킴 킴 킴. 자, 야! 씨! 아니 뭐해 수비! 아 왜 이래? 야 니네 오른쪽으로 오버래핑해. 왼쪽 하지마. 오른쪽으로 해. 오른쪽으로. 이거 내가 봤을 때 가르나초 쪽 해줘야 된다 이거. 슛 아끼지 말고 빵빵 때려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나초야 가자. 나초야 가자. 나초야 가자. 앞에 보페 있다. 보페! 아! 아 이거 1대0 좋지 않은데 지금 상황. 슈팅 실력을 개선해야 돼. 유효 슈팅을 많이 하란 말이야. 어? 너 한번 믿어보자. 하, 나 오늘 한번 믿어본다. 45분 가자. 상대 약팀이야. 이 팀한테 질 수 없어 우리. 그렇지 가자. 마이누 보페. 야 이 새끼야, 너 나가. 나가 이 새끼야. 너 게임 그딴 식으로 할 거면 야 나가. 아 니가 뭐 주장이면 어떡할 건데. 나가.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걸 때려? 화났어? 화났어. 또 승질 나오지. 또 승질 나오지 너. 맥중사 네가 필요한 차례다. 보여줘. 아, 잠깐, 내가 슈팅 자주 하라 그랬나? 다시 바꿔. 나 때문이라면 정말 미안하다. 빠르게 가야지. 시간 별로 없어 우리. 시간 별로 없어. 레시 좋아. 자, 안토니 때리던가. 자, 올려. 범페. 아. 자, 주고 안토니 달로 때려 때려 때려. 가자. 이게 달로야. 이게 바로 우리 풀백 달로의 공격성이야. 달로 있잖아. 역시 맨체스터의 피지컬 테스트 1등은 달로야. 이런 거 때려주거든. 파워 되거든. Come on. 하나 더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가자 얘들아. 보니페이스, 산초 너 할 수 있어? 라이스, 네가 좀 많은 거 담당해야 될 거야. 네가 많이 힘들 거야. 근데 나 너 한번 믿을게. 나 너 믿어. 라이스, 나 너 믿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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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야야. 아, 그렇지. 라이스 좋아. 라이스 좋아. 공격 많잖아. 야야야야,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상호정글 모탱님 에드벌룬 10개 이런 축구를 하니깐 팬FC에서 교체 출전했다가 교체 아웃됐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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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공격 많다. 산초 산초 산초. 부패. 아, 제발 제발. 달로 김 패스 좋고. 야야야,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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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돼. 아니 왜 아니 너 공격적으로 해서 골 넣으라니까. 아니 또 져. 또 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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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찬스. 제발 제발 제발. 안토니 제발 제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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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제발 안토니. 가! 안토니 안토니 안토니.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고마워요 안토니. 킹토니. 와, 다행이다. 아, 그래 다행이다. 지는 경기였는데, 아니 역전을 위한 자네들의 노력들이 정말 자랑스럽다. 브라보! 브라보! 오늘 감독이 결정적인 골을 넣었습니다. 이는 굉장히 추가 시간이 길어서 가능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 연질에서 은카팀이라도 만들어야 이기는 거 아냐.
그건 심판한테 물어보세요. 잠깐, 다음 경기 리버풀. <laughs> 브라보! 브라보! 야, 나가. 야? 아니, 너 나가라고 새끼야. 경기 못 뛰잖아 지금 계속. 아, 왜 안 나가? 버팅기지 말고 꺼져 좀. 아, 저 새끼 존나 안 나가네 진짜. 바라나, 너는 경기도 안 나가는데 뭔 부상 위험이 증가를 하냐? 좀 얼탱이가 없네? 어? 아, 진짜 미치겠네. 프레드도 안 나가고. 좀 나가라 이 새끼야. 최다 지출 맨유? 최다 선수 방출. 나 20명이나 방출? 이것도 나야? 자, 리버풀 원정 가자. 안필드로 출발하자. 좋다. 디아스, 살라, 소보슬러이. 오케이. 충분히 이길만해. 충분히 이길만해. 충분히. 위치 잘 잡아 얘들아. 지역 방어, area 방어. 야야야, 골대 맞. 어우, 다 깜짝이야 씨. 오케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코너킥 조심해. 이런 거 헤딩 조심해. 헤딩. 야야야야야. 야! 아니 이거 때리는 거를 아니 어떻게 막고 있었던 거야? 사이드 맞고, 사이드 맞고. 둘이서 한 명 수비, 한 명 수비. 좋아, 지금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살라 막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이거 맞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부패, 너 주장이야.
시작합니다.
너 지금 여기서 화내면 안 돼. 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진정해, 진정해. 피드백을 받고 당황함. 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라이스 좋다. 때려, 때려, 때려. 아, 존나 잘했는데. 자, 우리 지금 경기력 너무 밀린다. 평점 7점이 한 명이 없어 지금. 그래, 1대0이니까 지금까지는 운이 없었다. 무난한 라이벌전 느낌이야. 이대로만 가는데. 나초야, 너 좆같아. 너 바꿔줄게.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안토니, 지난번 경기 활약 잘 봤다. 투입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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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토니 활용하면서 가자. 이삼마 패스 좋고, 래시포드 올리면 보페 다이스 좋았고 가! 아! 아, 잘했는데.
수비 제대로 해. 수비. 그렇지 루닌. 수비. 살라 조심, 살라 조심해. 왼발. 리버풀은 게겐프레싱 하잖아. 그렇지. 안토니 주고 주고 들어가. 패스해 개새끼야. 아 나이스. 아 잠깐만, 뭐야. 한 번 맞고 역습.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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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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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이스 달로. 안토니 패스 좀 해. 패스 좀 안토니. 야 너 나가 안토니. 아 괜히 넣었네 이 새끼 이거. 산초 나 너 한번 믿어볼게.
수비는 내다 버리고 볼 배급은 다 사이드로 시키니까 중앙 다 털리는데도 눈치 못 챔 감독할 자격이 없.
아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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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수비 뭐해? 사이드 수비 이거 새끼 누구야 이거? 달로! 야 뭐해 수비? 아 2대0 씨. 따라가봐. 시간 있잖아.
원정석의 맨유팬들 이상호 감독을 향해 fuck you를 외치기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마. 그래 주고 그렇지. 진짜 아니 패스 좀 해라. 아니 보니페이스 좀 두라고. 그래 그래 그래. 보니페이스 있다고 우리도 할 수 있잖아. 왜? 아 왜 씨발. 아 개. 아. 야 게겐프레싱 좀 더 뛰어 얘들아.
퍼킹 이상호 go home go home.
너희만 힘들어? 뛰어 좀. 가 역습해. 뻥뻥 차지 말고 새끼야 좀 빌드업 하라고.
수비 진두지휘 바이어가 필요할 듯.
아. 와. 퍽 쓰레기들아. 야 이 쓰레기들아. 경기 이딴 식으로 하고 어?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이거.
혹시 이거 오늘 새벽에 있을 경기 미리 보기인가요?
에이씨.
참을 만큼 참았다. 상재앙 아웃.
수석코치 네가 나가. 난 인터뷰 못하겠으니까. 좋아, 지금부터 특단의 조치 취한다. 1군 너희들 이제 확정 안 시킬 거야. 너희 이딴 경기력이면 난 그냥 2군들 데리고 와서 그냥 다 유망주로만 꾸릴 거야. 경기력 한 번만 더 이딴 식으로 나와봐. 나도 이제 못 참아. 나 이제 못 참아요.
감독도 그냥 이군 감독 쓰면 안 되나요?
저 이제 못 참겠습니다.